여기에서 천자리에서 끊어주는 서식을 해주고 싶다 이거지. 서식을 하려면은 요 홈에서 요거 콤마를 찍어주면 천자리에서 끊어지지. 그런데 요거 말고 컨트롤 시프트 1번 키 눌러. 컨트롤 시프트 1번 키. 그럼 천자리에서 끊어졌지. 그러면 이제 요것이 여기다 쭉 필드를 삽입할 때마다 이게 전염이 돼가지고 같이 서식이 돼. 같이 서식이 돼. 한번 해놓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금액을 하나 더 갖다 끌어다 놓자고. 금액 갖다 놓고 요거를 이번에는 함수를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러지. 값 필드 설정에서 여기에서 평균을 준다. 평균. 요 평균으로 해주고 이렇게 평균. 이렇게 평균 해줬어. 그런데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갖다 끌어 넣어서 이번에는 요거를 값 필드 설정에서 요 함수가 여러 개가 있단 말이지. 개수를 알고 싶다. 확인. 그러면 개수 여기서 값 필드 설정에서 여기서 개수 요걸 사용을 하고 필드명을 그 다음에 또 하나 갖다 끌어다 놓치고 금액 끌어다 놓고 이번에는 요거를 최대값을 한번 해볼까? 값 필드 설정에서 요것을 최대값, 최대 그래가지고 요거 필드명은 최대로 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 더 끌어다가 이번에는 최소를 만들어보자고. 최소값, 최소값, 값 필드 설정, 값 필드 최소, 그래서 최소 이렇게, 이렇게 차근차근 이것도 합계를, 금액을 이 필드명을 이렇게 해서 합계만 놔두고 금액은 지워버리고 깔끔하게 이렇게. 금액 하나 가지고 다양한 표현을 할 수가 있잖아. 함수를 이것 쓰고 저것 쓰고 함에 따라서 결과값은 달라지는 거지. 그리고 이걸 가지고 차트를 한번 그려볼까? 여기서 행 레이블은 차트 그릴 때는 열머리하고 행머리 사이에 이것이 없는 것이 좋지. 그래서 요거 없애려면 이렇게 F2키 눌러가지고 지워도 되지만 이렇게 하는 게 좋지. 여기서 피벗테이블 분석에서 여기서 필드 머리글 있잖아요. 머리글 요거를 클릭을 딱 해주면은 요것이 요 부분이 사라지지. 요 부분이 사라졌어. 오케이. 그럼 이제 요걸 가지고 차트를 한번 그려보자고. 삽입에서 추천 차트, 추천한 엑셀이 추천한 차트를 그리는 게 좋지. 확인. 빨리빨리 하는 데는 이게 제일 좋다 말이지. 딱 넣고 됐지. 그러니까 합계, 평균, 개수, 최대, 최소 이렇게 나타난 거지. 여기서 상품명이 여기 지금 데이터 계열명이 그 애플, 레몬, 망고, 메론, 오렌지란 말이야. 여기에서 상품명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 이거 지워버리고 애플 하나만 보고 싶다. 확인하면은 이렇게 애플의 합계, 평균, 개수는 너무 작으니까 나타나지 않았지. 그지? 개수는, 그지? 최대, 최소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여기에서 만약에 이게 망고하고 비교해 보고 싶다. 그럼 두 개만 선택을 하고 이렇게, 그러면 애플하고 망고하고 비교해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다 나타나게 할 수도 있고, 모두 선택을 전부 체크하면 모두 선택이 나타나는 거고. 그지? 개수가 스케일이 작아서 나타나지 않는다. 차트에 표현이 안 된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여긴 전부 만 단위 아니야, 만 단위. 딴 거는 합계나 뭐 평균이나 최대 최소가 전부 만 단위인데 개수는 1, 2, 3, 4란 말이야. 10단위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 표현이 안 되는 거지. 그걸 어떻게 표현하는 방법이 없을까? 문제지, 문제. 야, 이거 개수가 안 배, 안 배. 이걸 보이게 좀 해봐. 그거 문제지, 그지? 엑셀 마스터는 여기에서 해법을 찾아야지. 찾을 줄 알아야지. 개수가 안 배? 그러면 스케일이 다르구나. 얘는 작은 거니까 이쪽에다 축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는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 이쪽에다가 여기는 만 단위 축을 만들고 오른쪽에다가는 10단위 축을 만든단 말이지. 그러면 10단위 축을 만들고 이 개수는 단위가 값에 대한 축이 오른쪽 축이다 이 얘기지. 그러면 표현이 되지 않겠어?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은 뭐가 나타나냐? 차트 종류 변경이라고 있잖아. 차트 종류 변경. 차트 종류를 바꾼다. 오케이, 가보자고. 그럼 여기 보면 차트가 종류가 많잖아. 많은데 요거는 지금 엑셀이 추천한 차트란 말이야. 요거 좋아. 오케이, 좋아. 근데 지금 여기다 축을 달리 해가지고 하나 축을 새로운 차트를 좀 혼합시켜서 보고 싶다 이거지. 바로 혼합이지, 혼합. 여기 combined chart야. 요거 혼합 차트. 요 부분. 요거 혼합 차트. 요걸 딱 클릭을 해. 그러면은 이제 혼합을 이제 이게 여기 지금 차트가 막대 차트도 있고 꺾은 선 차트도 있고 그렇단 말이야. 지금 우리가 하려고 그러는 건 이게 아니고 이거는 차트 모양만 다르게 서로 나타낸 거고 이거 축을 아직 만들지 않았잖아. 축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축이 무슨 축이냐? 보조축이야, 보조축. 이게 주축이고 이게 메인 축이고 요쪽이 오른쪽이 보조축이지. 쓰지 않으니까 나타나지 않은 거지. 보조축을 쓰겠다고 이제 체크를 해야지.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얘가 combine을 어떻게 시켰냐면은 혼합을 어떻게 시켰냐면은 이건 엑셀이 제안을 한 거야. 최대 최소를 꺾은 선형으로 해놔. 꺾은 선, 그지? 꺾은 선 차트로 했잖아. 이거 우리가 원하는 거 이게 아니지. 요거 그냥 새로 막대 차트를 하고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이걸 해달라고 그러는 게 아닌데 얘가 지능이 여기까지 못 미쳐. 지금 이게 개수가 지금 개수가 워낙 작아서 스케일이 작아가지고 나타나지 않아서 혼합 차트 쓰려고 그랬는데 엉뚱한 짓을 했어요, 얘가 지금. 그러니까 여기에서 개수 요거를 새로 요거를 꺾은 선으로 바꿔. 꺾은 선을 바꾸고 꺾은 선을 바꿨는데도 나타나지 않지. 밑에 여기 금이 하나가 있는데 숫자가 작으니까 요거 바로 여기에서 보조축을 체크해줘. 보조축. 자, 이 계열을 보조축에 표현합니다. 여기 있죠. 아, 보조축이 나타났구나. 이렇게. 그래가지고 1, 2, 3, 4로 표현되는 것은 스케일이 여긴 1에서 10까지 스케일이고 여기는 만 단위 스케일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됐네. 그지? 됐잖아. 그래서 요것이 바로 요것이 요 개수 요 부분이 되고, 아, 그래서 이걸 딱 보니까 그래도 판매 개수는 메론이 제일 많구나. 할 수가 있잖아. 메론이 6개. 그지? 이렇게. 아, 시각적으로 분석된 내용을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아니, 그지? 그리고 피벗 테이블하고 차트는 아주 한 쌍의 아주 분석 도구로서 아주 시각적 분석 도구로서 엑셀의 메인 엔진이라고 봐도 되지. 응? 아, 이게 혼합 차트, 혼합 차트. 오케이, 혼합 차트.
그러니까 부하 직원이 차트를 그렸는데 뭔가 여기 개수 같은 게 보이지 않게 그렸어. 혼합 차트를 그리면 되잖아. 혼합 차트. Combine chart. 영어로는 combine chart라고 한단 말이지. 그렇게 얘기하면 되잖아. 그냥 combine chart를 그려봐. 그러면 이제 엑셀 잘 모르면 그냥 정신이 없지. 아, 이거 combine chart로 그리려는데 이게 대체 뭐야? 사람이 한결 돋보이는 거야. 다. 응? 혼합 차트를 그려봐. 응? 다시 여기서 조금 더 화려하게 표현을 해보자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합계란 말이야. 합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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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계가 제일 중요한 거지. 합계를 좀 하이라이트를 주기 위해서 뭔가 다른 차트로 표현을 한번 해볼까? 그래도 되잖아. 혼합 차트인데. 그지? 여기 차트 종류 변경 가가지고 이 혼합 차트 여기에서 지금 합계 부분이 중요하단 말이야. 보조축은 사용하는 게 아니고 축은 같은 걸 사용을 하지만 차트 모양만 바꿔주자 얘기지. 그러면 영역형으로 한번 해볼까? 영역형. 이게 화끈하게 보여주니까. 자, 이렇게. 좋잖아. 멋있잖아. 아, 그지? 좋잖아. 이야, 이야. 이 합계가 이거라고. 합계가 척 보이잖아. 합계가 벌써 메론이 제일 높잖아. 애플 적고, 망고 적고. 아, 합계 부분에서 아주 하이라이트를 탁 준 거야. 그러면 이제 요것도 모양을 내고 싶으면은 요거 차트 스타일 가가지고 쭉쭉 내려가 봐. 여기 쭉 내려가 봐. 뭐 좋은 게 많잖아. 그래서 쭉 내려가서 이걸 한번 해볼까? 자, 이렇게 요거 선택해볼까? 그럼 이제 요거, 입체감이 나고. 야, 요거를 흰색으로 한번 해볼까? 응? 이렇게 윤곽선을 흰색으로 탁 해버려. 흰색. 탁 하면 탁 눈에 나타나. 눈에 딱 튀잖아. 그지? 멋있네. 응? 아, 뭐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화끈하게 보여주잖아. 그지? 여기까지 하자고.